야, 고기가 기가 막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얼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비냉, 요거는 김치찌개.
네, 김치찌개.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쇼츠니까 빨리 갈게요. 자, 오늘은 돼지를 먹으러 왔습니다. 욱이네 연탄구이 전문점, 생고기 전문점에 왔습니다. 여기 항정살 뭐 막 있는데 가볼게요.
오. 네.
아이고, 가야 돼.
들어가시죠.
자, 가자.
욱이네 연탄구이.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가 불이 다 켜 있어.
오, 따뜻해요.
전부 다 자리마다 불이 다 켜 있어.
미리 세팅이 다 돼 있어요. 연탄으로.
이야, 오, 자, 당연히 이렇게 테이블 오더가 가능하고요.
자, 이제 앉아서 이렇게.
자, 세트 메뉴가 있네.
오,
이런 게 있네. 자, 이렇게 김치, 콩나물 볶아 먹을 수 있어요.
오른쪽.
요거 무슨 소금, 무슨 소금이에요?
카레가루고 이거는 마늘가루랑 소금가루.
카레가루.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자, 고기가 나왔습니다. 자, 먹어봅시다.
이렇게 먼저 지방으로 닦아주세요.
예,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
기름칠 구워주세요.
7, 2, 좋다.
오,
그 연탄 불이 계속 켜 있는 게 신기하다.
그렇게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신기한데요? 연탄이 진짜 추억이다. 이게 예전에 검정 고무신 보면 연탄불 나오잖아.
<laughs>
요즘 연탄 보기 힘든데.
야, 고기가 기가 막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얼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비냉, 요거는 김치찌개.
네, 김치찌개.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몰라, 삼겹살. 이거 뭐, 몰라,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요?
이거 맞아. 와, 엄청납니다. 자, 맨날 얘기하지만 이게 맛이 없으면 그 사람 인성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
저랑 남피디님하고 되게 비슷한 게 뭐냐면 비냉을 일단 시키고 물냉을 만들어 먹어. 약간 매콤한 물냉을 좋아하는 느낌?
아, 이야.
야,
저희는 입맛이 비슷해서
이제 엄청납니다.
요리도 잘해요.
자, 고기에 냉면 미쳤죠. 저는 개인적으로 물냉보다 이렇게 매콤한 비냉이랑 고기랑 먹는 게 좋아서
와, 비냉과 이 기름진 쫀득쫀득하게 생겼다.
진짜 맛있어.
맛있게.
일단은 고기 진짜 맛있고요. 아삭아삭 항정살, 쫄깃 뭐 하여간 진짜 맛있고, 이 김치찌개랑 이 냉면이랑 콤비네이션이 예술입니다.
오.
예술. 이 연탄불도 신기하고 푸근한 느낌도 있고. 자, 저희는 퇴근하겠습니다. 광고는 여기까지.